아, 네. 오늘은 태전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설교인데요. 보지 않고 가는 길 6, 무엇이 보이느냐. 이 설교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아, 네. 그 설교요.
이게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 그 영적인 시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뭐 그런 걸 다루고 있더라고요. 아마 듣는 당신의 일상에도 좀 의미 있는 질문을 던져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 설교는 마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벳새다의 맹인을 고치시면서 던지신 질문, 무엇이 보이느냐? 이게 아주 핵심이죠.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죠. 설교에서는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서 무엇에 가치를 두는지 또 뭘 인지하면서 살아가는지 이런 근본적인 걸 묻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설교가 주는 통찰들을 하나씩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설교는 우리가 보지 않고 가는 길을 걷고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그런 길이요.
네.
예수님 당시 제자들하고는 좀 다른 방식인 거죠. 성령님의 도움으로 가야 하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핵심 질문, 무엇이 보이느냐. 이게 등장하는데 이게 참 흥미롭더라고요. 그냥 시력 검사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핵심입니다. 이 질문은 육체적인 시력 회복, 이걸 훨씬 넘어선다고 이 설교는 강조하고 있어요.
아,
뭐랄까? 당신은 지금 삶에서 무엇을 발견하고 있습니까? 어떤 것에 당신의 마음을 쏟고 있나요? 무엇을 진정으로 깨닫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이랑 맞닿아 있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삶의 본질, 그 이면을 꿰뚫어보는 그런 영적인 통찰력이 당신에게 있느냐, 이걸 묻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 삶의 방향이라든지 가치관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하게 만드는 질문이군요.
맞습니다.
설교에서 또 인상 깊었던 게 예수님이 그 맹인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신 점이었어요.
네, 그 장면이요.
심지어 고쳐주시고 나서는 다시 마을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그 벳새다라는 곳이 기적은 많이 봤는데 믿음이 부족하다고 책망받았던 곳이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설교는 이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감, 그리고 돌아가지 말라. 이 명령을 떠남이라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로 해석을 해요.
떠남이요?
네, 영적인 눈을 제대로 뜨려면 우리가 익숙하지만 우리를 병들게 하는 어떤 환경, 뭐 세속적인 가치관, 고정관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벳새다의 자리에서 의지적으로 벗어나야 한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죠. 아브라함이나 모세처럼 그 익숙한 안전지대를 떠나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와.
이 설교는 심지어 이게 진정한 회개의 시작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와, 벳새다를 떠나라는 해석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그럼 우리 각자에게도 떠나야 할 벳새다가 뭔지 좀 돌아보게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다음 예수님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안수하신 부분 있잖아요. 처음엔 사람이 나무처럼 보였다고 하고 이 부분은 설교에서 어떻게 풀어내나요?
아, 이 두 번의 안수. 이 설교는 이걸 영적 성숙에는 과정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준다고 설명해요.
훈련이요?
네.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반복 훈련을 통해서 기량을 향상시키듯이 우리의 영적인 시야도 단번에 그냥 완벽하게 뜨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꾸준한 기도나 뭐 말씀 묵상 같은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밝아진다는 거예요. 가치 있는 것은 시간이 걸려서 만들어진다. 이런 통찰인 셈이죠.
그렇군요.
설교에서도 아브라함이나 요셉, 다윗 같은 인물들, 그들의 오랜 연단 과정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아, 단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 오히려 좀 더 현실적으로 다가오네요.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야 한다는 의미니까요.
맞습니다.
그럼 마침내 그 맹인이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을 때 그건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걸까요? 설교에 따르면 뭐가 달라지는 거죠?
밝히 본다. 이게 단순히 그냥 사물이 뚜렷하게 보인다. 이걸 넘어서는 차원이라고 이 설교는 말해요.
네.
설교에 따르면 사물의 본질, 사람의 내면, 또 어떤 상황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 이런 것까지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의미하는 거죠.
와.
이전에는 그냥 사람이 나무처럼 무의미하게 보였다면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인격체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있는 존재로.
아, 사람을 보는 눈 자체가 달라지는 거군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는 뭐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내 삶을 향한 그분의 선한 계획과 사랑을 깨닫게 되고요. 그러면서 헛된 교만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소망을 품게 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네.
세상을 보는 렌즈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경험인 거죠.
와, 시야가 정말 완전히 달라지는 거네요. 그냥 관점의 전환 정도가 아니라 뭐랄까 존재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이 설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자신에게 계속 강력하게 묻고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하고요.
맞아요.
혹시 여전히 뭐 돈이나 성공, 다른 사람들 인정 같은 그런 피상적인 것들에만 시선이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말이죠.
네. 우리가 눈이 나빠지면 안경을 맞추거나 시력 교정을 위해 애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시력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걸 또렷하게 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만드는 설교입니다. 이 설교를 통해서 당신의 삶에서 떠나야 할 벳새다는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으로 밝히 보아야 할 가치는 또 무엇인지 잠시 멈춰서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시야를 점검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설교는 보는 것에 초점을 맞췄지만 어쩌면 진정으로 밝히 보게 된 사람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서서 세상을 대하는 태도나 행동까지 달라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요. 그 연결고리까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